컬러가 있는 문신을 지울 때가 좀 저는 가장 어려운 것 같습니다. 지금 사용하는 방식으로 조금씩 지워지긴 하지만 컬러에 따라서는 좀 파장을 바꿔서 레이저 치료를 해야 되기도 하거든요. 파장을 바꿔서 사용하는 레이저 치료는 안타깝게도 일반적으로 문신을 지울 때 사용하는 거에 비해서 흉터의 발생 가능성이 조금 더 높습니다. 일반적으로는 저는 좀 더 안전하게 먼저 지우려고 노력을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결국 잘 안 될 때는 좀 파장을 바꿔보는 것들을 고려를 하고 있는데요. 이렇게 좀 컬러가 많은 분들이 많습니다. 요즘 들어서 또 검은색 단독만 하기보다는 또 음영이나 이런 걸 넣기 위해서 하얀색이나 살색 같은 걸 섞기도 하고요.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치료가 굉장히 많이 걸리고 좋아지는 경과도 굉장히 좀 더디기 때문에 조금 어려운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문신이 많이 면적이 넓으신 분들도 좀 기억에 많이 남는 분인데요. 문신 지우기 자체는 이제 큰 도화지를 깜깜하게 칠해놓고 그거를 지우개로 지우는 작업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한데, 이런 도화지의 면적이 넓어질수록 치료 시간이 좀 길어지게 됩니다. 통증을 줄이기 위해서 또 환자분들하고 얘기를 많이 하게 되는데, 너무 클 때는 이제 할 얘기가 떨어져서 조금 힘들어지는 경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.